안녕하세요. 쑤기쑤기입니다. 네, 지난 11월 말 황교안 대표가 지소미아 파기 철회, 공수처 설치법 포기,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철회를 요구하면서 청와대 앞에서 단식을 했습니다. 이 단식 6일째에는 이 육신의 고통을 통해 나라의 고통을 떠올린다면서 단식을 중단하지 않겠다는 뜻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리는 일도 있었는데요. 이 황교안 대표는 이번 단식 투쟁뿐만 아니라 지난 9월에는 청와대 앞에서 삭발 투쟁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이 보통 삭발과 단식 투쟁은 이 사회의 수많은 약자들이 자신의 삶을 지키고 이 신념을 표하는 최후의 수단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1야당 대표의 초유의 삭발과 단식 투쟁 때문인지 20대 국회에는 유독 많은 국회의원들이 삭발과 단식 투쟁에 동참했습니다. 20대 국회 기억해야 할 국회의원, 오늘 두 번째 다룰 컨텐츠는 단식 투쟁을 했던 국회의원입니다. 이 단식 투쟁을 했던 국회의원은 총 4명입니다. 전남 순천시 이정현, 서울 강서구 을 김성태, 대구 달서구 조원진, 인천 서구 갑 이학재 의원입니다. 20대 국회의원 중에 가장 먼저 단식을 했던 의원은 이정현 의원입니다. 지금은 무소속이지만 2016년 9월 당시 새누리당 대표, 집권 여당의 대표로서 단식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정세균 국회의장의 사퇴를 요구하면서 단식 투쟁에 나섰는데요. 정 의장의 개회사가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전에 이 의원은 2014년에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며 릴레이 단식에 돌입한 야당 의원들을 보고 무노동 무임금이 적용되지 않는 유일한 집단이 국회의원이라면서 단식 농성을 하는 국회의원은 특권의 시작이다 라는 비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단식 돌입 모습을 2, 3분 정도 공개한 뒤에 골방 단식, 비공개 단식을 진행했고 그것도 6일 만에 접었습니다. 이정현 의원의 단식에 대해서는 여러 이유로 비판과 조롱이 쏟아졌는데요. 당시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과 관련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한테 쏟아질 비난의 화살을 온몸으로 막았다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한테만은 인정을 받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김성태 의원입니다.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시절에 드루킹 특검을 요구하면서 2018년 5월 3일부터 무기한 단식 농성에 돌입합니다. 앞서 이정현 의원에 대한 비판을 의식한 듯 처절한 진정성을 보여줄 것, 다 지켜보는 데서 하겠다라며 국회 본청 앞에서 단식 농성을 이어갔지만 9일 만에 건강 악화를 이유로 중단했습니다.
이 세 번째 주인공은 조원진 의원인데요. 2017년 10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하면서 무려 14일간 국회 본청 앞에서 단식 농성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편에서 다루긴 했지만 정말 박근혜 광신도라 불릴만 하네요. 이 네 번째 주인공은 이학재 의원입니다. 이학재 의원은 19일 동안 단식을 했었는데요. 2019년 9월 15일부터 조국 아웃 문재인 대통령 사과를 촉구하면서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시기 자유한국당의 많은 의원들이 릴레이 삭발을 이어가는 동안 이학재 의원은 홀로 외로운 단식투쟁을 이어갔는데요. 이 당시 이학재 의원의 지역구인 인천 서구의 주민들은 지역의 소각장 현대화 사업이 한창 이슈인데 지역 사안은 나몰라라 하고 공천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거 아니냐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 4명 말고도 단식에 참가한 의원들은 무척 많습니다. 이 올해 초 자유한국당이 2월 국회 전면 보이콧을 선언하면서 국회 로텐더홀에서 릴레이 단식 투쟁을 이어갔는데요. 당시 구속 수감 중이었던 최경환, 이후현 의원을 제외한 자유한국당의 110명의 의원들이 5시간 30분씩 릴레이 단식을 이어갔습니다. 24시간을 기준으로 다뤘기 때문에 이분들은 제외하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20대 국회의원들 중에서 단식 투쟁을 했던 국회의원을 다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삭발 투쟁을 했던 국회의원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콘텐츠에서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결정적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